안녕하세요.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제주지방법원 이천이십일 타경 이만 육천사백십오 호 제주특별자치도 서귀포시 표선면 세화리 이천백구십이 번지 사 호 토지면적 삼백십칠 점 구삼 평, 건물 면적 구십 점 오이 평, 제시외 사십칠 점 팔삼 평의 단독주택 및 근린주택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팔억 칠백오십일만 원이고 도래하는 칠월 십구일 이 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칠십 퍼센트인 오억 육천오백이십육만 원입니다. 본건은 제주특별자치도 서귀포시 표선면 세화리 샤인빌 골프장 동측 근거리에 위치하며 주위는 골프장, 밭, 과수원, 임야, 단독주택 등으로 형성되어 있는 주거지대로 본건 북측으로 노폭 사 미터 내외의 포장도로에 접하여 본건까지 차량 출입이 가능하며 제반 대중교통의 이용은 다소 불편합니다. 본건은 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일에 보존 등기된 벽돌구조 샌드위치 판넬 지붕 단층 건물 이 개동과 경량 철골조 패널 지붕 단층 건물 일 개동이며 외벽은 치장 벽돌 등 마감이고 내벽은 벽지 등 마감이며 바닥은 강화마루 등 마감이고 창호는 샤시 창호입니다. 기호 이와 삼의 건물은 단독주택으로 기호 사의 건물은 제이종근생인 일반 음식점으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 및 급배수 설비, 난방 설비 및 기타 설비 등이 되어 있습니다. 본건은 인접필지 대비 등고평탄한 자루형의 토지 삼백십칠 점 구삼 평 지상의 단층 건물 삼 개동의 건물 면적 구십 점 오이 평, 제시외 사십칠 점 팔삼 평 일괄 매각이며 검토 중에 임차인 관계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박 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 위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